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더 빠르게 연결되고 진화하고 있는 세상은 일터의 모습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기업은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고 업무 자동화 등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일하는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스마트하게 일하는 modern workplace가 사무 환경의 뉴노멀이 되고 있습니다. Modern workplace의 특성상 직원들이 사무실 밖에서 자유롭게 일하기 때문에 중요 문서 정보의 보안과 자산화, 그리고 원활하게 협업할 수 있는 효율적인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이런 기업의 보안과 업무 효율성을 한 번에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SOLME 솔루션입니다. SOLME 솔루션은 ECM, Enterprise Content Management 방식으로 기업의 모든 데이터와 정보를 중앙 서버를 통해 안전하게 보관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해줘 조직원 간 편리하게 공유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SOLME는 모던워크의 혁신을 불러일으킨 Microsoft 삼백육십오 기반의 협업 솔루션들과 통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SOLME의 주요 기능으로는 원활한 문서 중앙화를 통해 모든 문서를 개인 피씨 드라이버가 아닌 중앙 서버에 업로드하여 데이터 손실에 걱정이 없고 데이터를 생성, 편집, 공유할 수 있어 어떤 단말기에서든 SOLME에 접속만 하면 회사와 동일한 업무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공유문서의 활용성을 극대화하여 사내에 공개된 모든 정보를 통합 검색할 수 있는 기능으로 필요한 문서를 쉽게 찾아 활용하여 전 직원의 문서 활용 능력이 증가하고 업무의 효율성이 확대됩니다. 완벽한 문서 보안 기능으로 SOLME에 있는 모든 컨텐츠는 중앙 서버에 암호화하여 저장 관리하기 때문에 랜섬웨어나 악성 코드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하고 회사 정책에 따라 보관된 문서의 유에스비, 외장 하드, 이메일에 저장, 첨부하는 데 있어 보안 등급을 제한해 문서 유출 방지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Microsoft 오피스, 아웃룩, 팀스 등 엠 삼백육십오의 협업 솔루션과 연계하여 컨텐츠를 편리하게 통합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되어 문서 관리 및 보안에 드는 비용이 절감됩니다. 이러한 SOLME를 사용자가 필요한 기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제품을 소개합니다. SOLME Enterprise, on-premise 혹은 클라우드 환경을 기반으로 문서 중앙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SOLME Modern Work, Microsoft 삼백육십오와 완벽히 통합하는 문서 중앙화 기능을 제공합니다. SOLME Appliance, 중소기업을 위한 하드웨어 및 SOLME의 최신 기능을 제공합니다.
SOLME Security, PC 기반의 통합 정보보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SOLME Backup and Archiving, SOLME에 저장된 중요한 문서 정보에 대한 백업 및 archiving 기능을 제공합니다. Modern workplace의 새로운 기준인 SOLME와 함께 업무 환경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완성하시기 바랍니다.